우리는 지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한 엠마오의 두 제자를 만나주시는 사건을 함께 보았습니다. 하지만 엠마오에서 만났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눈이 가리워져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유숙하시며 그들과 떡을 떼실 때 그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과 함께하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라지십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걸어갈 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시던 그 말씀을 인해서, 그 말씀 풀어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함께 나누게 됩니다. 주님을 만난 그 기쁨 가운데 그들은 엠마오로 가던 그 길을 멈추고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게 됩니다. 그날 밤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11 제자들과 또한 다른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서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들이 엠마오에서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나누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죽었던 사람이 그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눈앞에 나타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보면 기절할 상황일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도망갈 상황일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보았지만 본 것이 본 것이 아닌 그냥 잊어버리고 싶은 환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체적으로 제자들은 무엇을 믿지 않는지를 살펴보면서 믿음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으로 믿어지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우리가 함께 보아야 될 것은 제자들에게는 이 평강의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36절 말씀을 보십시오. 엠마오에서 주님과 만난 이 사실들을 11 제자들과 제자들에게 나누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큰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동시에 자신들 또한 이 군인들에게 잡혀서 예수님과 같이 죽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염려와 이 두려움, 불안 때문에 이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함께 나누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분이 나타나셔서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이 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말씀이 평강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모든 천사들은 이와 동일한 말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이 되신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이 되십니다. 평화가 되십니다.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평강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요한복음 20장 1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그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이 시체가 없는 것을 보고 슬픔에 빠져 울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슬픔을 만져주십니다. 그의 아픔을 만져주십니다. 그에게 기쁨을 허락하시고 그 부활로 말미암아 그에게 즐거움을 허락하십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 기쁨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 가운데 고된 삶 가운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일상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른 것에 기쁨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으로 기쁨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평강으로 오신 이 부활의 예수님을 그들은 보았지만 그들은 37절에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쁨이 아닌 두려움에 갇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님께서 문을 통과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갑자기 나타나서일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시기 전까지 그들은 엠마오에서 온 그 두 제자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부활한 이 일들을 이렇게 듣게 되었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눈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귀신으로 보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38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갖느냐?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눈으로 보았지만 그 사실을 믿지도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몇 번이고 계속해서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그 횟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3번 이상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고 믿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사람이 죽고 살아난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이성적인 생각으로 볼 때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상처인 손과 발을 보여주십니다. 39절 말씀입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손과 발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만져보라라는 말씀을 볼 때 도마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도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만 말씀을 잘 보면 도마는 그 가운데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도마에게 말했을 때 도마는 내가 예수님의 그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지 않는 이상, 또한 만져보지 않는 이상 나는 믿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도 나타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말씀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십니다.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은 나를 만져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곳에서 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설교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유스 친구가 저에게 찾아와서 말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게 되었는데요. 전도사님, 제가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죽으셨다라는 것은 믿어지는데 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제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믿음 믿어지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너무 솔직한 대답이라 고마웠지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한 이 유스 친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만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까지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온전한 인간이셨을 뿐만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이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이 믿어지시는 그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몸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39절 후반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손과 발을 보이시면서 나를 만져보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몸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육적으로 부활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지만 많은 분들이 영의 부활은 믿지만 영의 구원은 믿지만 육의 구원, 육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부활하셨고 또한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 또한 주님의 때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을 보고 고린도전서 15장 42절부터 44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죽은 사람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몸은 묻히며 썩지만 썩지 않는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43절 말씀을 보면 천한 몸으로 묻히지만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4절 말씀을 보십시오. 육의 몸으로 묻히지만 영의 몸으로 다시 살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고, 육체의 몸이 있으면 영의 몸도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몸처럼 우리의 몸도 부활의 몸처럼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우리는 죽었던 영적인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이 종말의 때에 우리의 몸이 또한 주님의 몸처럼 영광의 몸으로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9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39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상처인 팔과 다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상처들을 보여주시면서 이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처라는 것은 숨기고 싶은 것입니다. 상처라는 것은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자신의 상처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실까요? 바로 예수님은 그 상처까지도 부활의 증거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부활의 증거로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떠한 상처가 있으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 저의 가정이 상처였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의 실패와 어머니가 암으로 고생하셨던 것들, 또한 동생이 방황했던 그 모든 것이 저에게 부끄러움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의 상처를 치유하셨을 뿐만 아니라 저에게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상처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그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저를 치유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상처를 통해서 이것이 간증이 되고 이것이 주님을 증거하는 도구로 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3년 동안 둘로스라는 배를 탔었는데요. 이 아시아와 오세아니아를 다니면서 이 간증을 수십 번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가정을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 것을 보게 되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처를 가지고 계십니까? 육신의 상처가 있으십니까? 또한 마음의 상처가 있으십니까? 주님께 나오시길 원합니다. 주님께 나올 때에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그 부끄러운 상처가 부끄러움이 아닌 주님의 전도로 또한 주님의 증거로 사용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끝나면 너무나 아름다울 것인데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41절 말씀은 보면 예수님께서 이상하게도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주고 예수님은 그것을 맛있게 먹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잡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1차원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이 생선을 먹음으로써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라는 것을 이 제자들에게 확증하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누가는 이 평행 본문을 볼 때 누가만이 이 예수님께서 생선 한 토막을 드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서 이 식사하시는 장면이 이곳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여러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 본 말씀을 보면 엠마오에서 두 제자를 만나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유숙하시면서 떡을 떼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이 물고기를 잡는 가운데 한 마리도 밤새도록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이 153마리를 잡는 놀라운 기적을 보이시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가운데 조반을 먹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21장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부활 전에 이 제자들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들과 함께 하시며 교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과 3년 동안 함께 교제하시면서 동고동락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셨던 것처럼 부활 이후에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과 친밀하게 깊게 교제하고 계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 이후에 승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께서는 이 성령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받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식사하고 계십니까? 교제하고 계십니까? 식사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매일 끼니를 먹고 살아가듯이 매일 주님과 식사하며 교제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식사를 끊을 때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의 식사, 그 교제를 끊을 때 우리의 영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아침 주님과 식사로 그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평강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있는 곳이 평화이며 주님이 계신 곳이 평화임을 바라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상처를 보이시며 부활의 증거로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상처를 주님께까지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와 이 모든 상처를 아뢰고 주님께서 회복하시며 치유하시는 것을 경험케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이 상처들이 복음의 도구로, 전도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주님과 식사하는 자리를 갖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부활하신 이후에도 깊이 교제하셨던 것처럼, 또한 승천하신 이후에도 이 성령으로 우리와 교제하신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삶 가운데 주님과 말씀으로 기도로 식사하길 원합니다. 교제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의 기쁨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